안녕하십니까. 2학년 A반 정연삼입니다. 오늘은 2주차 선행학습 강의 인공치 수리에 대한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치를 제작하는 과정에서나 환자가 사용할 때 기능 장애나 치료 부주의로 인해서 인공치가 파절되거나 탈락되거나 크랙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사용하고 있는 의치의 인공치와 동일한 형태, 크기 및 색상을 선택하여 간단하게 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인공치의 탈락 및 파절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레진 매몰 과정 중 레진치의 왁스 제거가 불충분했거나 큰 인공치를 선택하여 치조제에 너무 가깝게 배열하여 인공치가 탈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레진 전입 시 전입 압력이 큰 경우와 기공 과정에서의 부주의, 마지막으로 환자의 부주의로 인해서 인공치가 탈락되거나 파절 및 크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외에도 여러 가지의 이유에 의해서 인공치가 탈락되거나 파절될 수 있겠죠. 먼저 왼쪽의 그림처럼 인공치가 파절돼서 기공소로 오게 되면 기공사는 이전 레진치와 동일한 크기 및 색상을 고려하여 우측에서와 같이 최대한 이전 상태와 비슷하게 의치를 수리하여 환자에게 보내줘야겠죠. 의치의 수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인공치가 파절돼서 기공소로 오게 됩니다. 저렇게 인공치가 남아있으면 새 인공치를 끼워 넣을 수 없으므로 피셔거나 inverted combo 등으로 파절된 치아를 삭제하는데 전치, 구치 모두 심미성을 고려하여 순협치기 부위의 치은은 최대량만 삭제해 주어야 합니다. 우측 맨 위에 그림에서와 같이 이전에 있던 인공치를 삭제해 줍니다. 그리고 이전에 동일한 크기와 색상의 인공치를 선택을 하여 저렇게 치아의 유지를 위해 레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의치상의 설측 부위를 삭제하여 공간을 형성해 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인공치를 조립한 후에 좌우 인공치와 떨어지지 않게 sticky wax 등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레진을 믹싱을 하여 그 사이에 인공치를 채워 넣어줍니다. 이 레진은 자가중합 레진이므로 압력솥을 이용하여 5분간 쪄내 결합을 더 높여줍니다. 결합력을 더 높여줘야겠죠. 그리고 나서는 denture bur로 과잉된 부분을 저렇게 제거해 줍니다. 그 다음엔 의치상 부분을 퍼미스와 루즈로 깨끗하게 연마를 해야 심미성이 더 고려가 되겠죠. 이 영상은 인공치 수리 동영상으로 더 자세히 나열된 영상입니다. 이제 이렇게 전치부 인공치가 파절돼서 기공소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기공사는 이전의 인공치와 비슷한 크기, 형태, 색상을 고려하여 새 인공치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fissure bur, inverted comber 등으로 기존에 남아있던 인공치 잔재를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 새 인공치를 준비합니다. 이때 치아의 유지를 위해 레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의치상의 설측 부위를 삭제하여 공간을 형성해 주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야 나중에 chemical mechanical하게 인공치가 의치상과 잘 결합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인공치를 재조립하여 줍니다. 그리고 나서 좌우 치아에 sticky wax 등으로 고정해 줘야겠죠. <clears throat> 절단면 측에서 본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레진을, 자가중합 레진을 믹싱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저 사이 공간에 레진을 자꾸 주입해주고 나서는 압력솥을 이용하여 5분간 쪄내줍니다. 저렇게 중합까지 시킨 후 물에 담갔다가, 저것은 물에서 자가중합 레진 나오고 저희는 압력솥을 이용하여 중합을 시켰습니다. 그다음에 과잉된 레진은 denture bur로 저렇게 연마를 다듬어 주고요. Pumice와 루즈를 이용하여 주입됐던 레진 의치상 부분에 연마를 해줍니다. 그러면 의치상 인공치 수리가 완성이 됩니다. 이것은 partial denture의 소구치, 제2소구치 부분이 파절돼서 온 경우입니다. 기존에 있던 파절된 인공치를 제거하고 새 인공치를 비교해 봅니다. 기존 인공치 잔재를 제거하는 거죠. 저 소구치도 결합이 잘 될 수 있도록 저렇게 유지공을 형성하여 주었습니다. 다음 재조립을 하고 sticky wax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레진을 믹싱을 한 후 저 틈 사이로 레진을 주입하여 줍니다. 중합을 시키고 연마 및 광택을 하여 partial denture 소구치 인공치 수리가 완성이 됩니다. 책에서는 레진치와 도재치의 인공치 수리 과정을 서술하였는데요. 레진치의 수리 과정은 설명했으므로 도재치 수리 과정에 대해서 살짝 설명하겠습니다. 도재치의 인공치 수리 과정은 레진치와 달리 전치의 경우에는 먼저 파절된 치아의 유지핀이 노출될 수 있도록 의치상의 설측 부위의 일부만 삭제합니다. 구치의 경우도 설면, 인접면, 치조면 부위의 의치상 레진을 적당량 삭제해야 합니다. 심미성을 고려하여 순협측 부위의 치은은 손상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파절된 치아에 바세린을 약간 도포하고 블로우토치 작은 불꽃으로 파절된 치아를 가열합니다. 그러면 가열된 바세린은 파절된 치아 주위로 확산되어 의치상을 연화시킵니다. 파절치가 제거되면 새로운 인공치의 결합 유지를 위한 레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의치상의 설측 부위를 삭제하여 공간을 형성하여 줍니다. 만약 순협측 부위를 많이 삭제하면 수리 후 새로운 레진의 끝과 구의치상의 색이 대비되어 심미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탈락된 치아를 재사용하는 경우는 문제가 없지만 새로운 인공치를 선택해야 할 경우는 크기, 형태 및 색상을 인접 치아나 발거된 파절치를 참고해야 합니다. 구치부 인공치아 수리는 교합기에 부착하여 시행하고 교합을 고려하면서 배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야 환자의 교합이 되겠죠. 그러나 교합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전치의 경우는 인공치를 적절히 배열한 후 설측을 고정한 후 순측 치경부의 인공치와 의치상 간의 공간이 있으면 왁스를 이용하여 자연스러운 치은을 재형성한 후에 순면에 고정시키고 인공치와 새로운 레진의 결합을 증가시키기 위해 인공치의 치조면과 설면의 유지공을 형성하거나 면을 겹치게 연마하여 유지력을 높여줍니다. 이 설명은 아까 했던 거와 같은 설명이므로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공치 수리 과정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2주차 선행학습 강의 인공치 수리에 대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